아유, 실장님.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실장님 성함이 어찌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는 금채은 실장입니다.
금채은, 금과 은을 많이 주시는,
네. 아, 그럼요. 금과 은을 채워드리는. <laughs> 네네.
채워드리는. 어디로, 어디 채워줍니까? 금과 은을.
온 가정에.
<laughs> 온 가정에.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 보는 데가,
네. 저희 연제 플래티넘, 쌍용 연제 플래티넘이고요.
네, 쌍용 연제 플래티넘
네. 지금 보시는 타입은 사십오 평.
사십오 평, 제일 큰 타입입니까 이게?
네. 네. 큰 평, 큰 평수다 보니까 현관이 기역자로 꺾이고요. 입구 쪽에, 네.
현관도 상당히 크네, 맞죠?
입구 쪽에 팬트리도 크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창문도 크고.
네.
지금 여기가 원래는 연제 데시앙이었다가 그 회사가 지금 문제가 생기면서
데시앙이었죠. 네. 네, 네. 저희가 시공사가 변경이 됐고요.
쌍용으로 바뀌었죠.
예, 쌍용으로 변경이 되면서 지금 현재 다시 이 차 조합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조건은 그대로고 지금 일 차 끝났고 이 차를 모집하고 있는 겁니까?
네네.
일 차가 상당히 빨리 끝난 거 아닙니까?
일 차, 왜냐면 저희가 처음에 굉장히 손님들이 많이 오셨었고 계약을 많이 하셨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건설사의 문제 때문에 잠시 중단을 했어서 그 다음 이 차를 지금 쌍용으로 다시 모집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 네. 다시 모집하고 있는 겁니까?
네.
요거 그러면은 만약에 조합원이 되려면은 필요 금액은 얼마지요?
네. 저희 평당 천오백만 원대인데요.
네.
일 차 계약금 천만 원으로 내가 군지정이 가능하시고요.
천만 원. 군지정 하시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계약하시고 나서 절차에 따라서 계약금은 총 서른네 평 같은 경우에는 삼천만 원, 사십 평대 같은 경우에는 오천만 원.
네. 삼천만 원,
네.
오천만 원, 천만 원 포함입니까? 빼고입니까?
포함입니다.
포함.
포함된 금액.
그러면은 일단 천만 원 내고 이천만 원 더 있으면은 서른네 평 군지정이 가능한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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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지정은 천만 원으로 가능하시고요.
아, 가능하시고 실질적으로 필요한 금액은 삼천만 원.
네. 네, 네. 그 업무 대행비가 있고요.
업무 대행비 따로 얼마 내야 됩니까?
이천만 원이요. 그거는 평형대 상관없이 동일하신 조건이에요.
이천만 원. 아, 그러면 결국 삼천 플러스 이천, 오천 플러스 이천 되는 겁니까?
네네. 그런 사건이, 그 현장인데 저희가 조합하시게 되면은 발코니가 무상으로 지원되는데 저희가 포베이 구조라서 서비스 면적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알겠습니다. 네. 네. 예.
그 발코니 확장비가 무상으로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업무 대행비에 대한 부담은 없으셔도 될 겁니다.
아, 발코니, 결국에는 발코니 확장비가 업무 대행비로 간다, 이래 봐야 됩니까?
네, 왜냐면 조합 같은 경우는 업무 대행사가 일을 잘해야 빠르게 추진이 돼요.
네. 여기 일 잘한답니까?
일 잘한다고 소문나고 <laughs> 계십니다.
어디서 소문났습니까?
저희가 조합하시는 분들은 우림 씨앤디라고 해서 부산의 거제나 우림 씨앤디라고, 네, 거제리에 왜 레이카운티 앞에 쌍용 야실드 들어있잖아요.
잘한다고. 우림 어디요? 우림 씨앤디. 레이카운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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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도 저희 시행사에서 업무 대행사에서 한 거거든요.
아, 네.
업무 대행사에서 했고, 그 다음에 서면에 어반테트 데시앙 지금 현재 조합 다 끝났고 일반 분양 준비 중이고요.
네. 아, 그래요?
네, 그 다음 구포역 앞에 구포강, 구포에서 보이는 그것도 쌍용.
쌍용.
네, 네.
구포 쌍용도 하셨고.
일을 빠르게 진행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시는.
빠르게, 꼼꼼하게. 아, 이거 업무 대행하시는 분들이 엄청 대단한 분들이.
네, 조합은 업무 대행하시는 분들이 잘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업 진행이 빠릅니까?
네, 사업 진행이 그래서 추진이 조금 빠르게 진행되는 곳입니다.
그럼 여기가 이제 조합원이 되기 위해서는 부산, 울산, 경남.
네. 부산, 울산, 경남에 육 개월 이상 거주를 하셔야 되고, 그다음 등본상에 세대 주셔야 되고요.
네. 세대주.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내가 무주택자이거나 혹은 전용 기준으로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집을 한 채만 소유하셔야 됩니다.
네. 한 채만 있으면 일단 조합원이 가능하네요.
네. 조, 그렇죠. 왜냐면 조합, 네.
돈도, 돈도 있어야 되고.
<laughs> 돈은 무조건 있으셔야 되고, <laughs> 네.
<laughs> 돈 없으면 안 된다 아닙니까?
지역주택조합이 무주택 근로자를 위한 제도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조금 집을 더 저렴하게, 좋은 집을 저렴하게 하실 수 있는 구조라서.
네. 네. 좋은 집을 저렴하게 할 수 있죠.
그렇죠. 왜냐, 그, 그렇죠.
조합원이 되면.
왜냐면 저희가 나중에 일반 분양을 하게 되면 지금보다는 평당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네.
지금 부산 시내에서 일반 분양이 이천만 원 미만, 미만인 곳이 거의 없습니다.
없죠.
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교통편도 편리하고, 그다음에 근처에 학교도 가깝고, 공원도 있고, 그런 입지 조건이 아주 좋기 때문에 그런 곳에 지금 평당 천오백만 원대 들어오실 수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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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오백만 원. 여기서 연산역까지 걸어가면 한 십오 분 걸리죠?
네.
십오 분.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고.
네, 버스 정류소는 바로 아파트 단지 앞에 있고요.
네.
요즘 환승이 화-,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네, <laughs> 환승하시면 됩니다.
음, 버스 타고 가라. <laughs> 알겠습니다. 환승하면 되죠.
네, 그런데 이 근처에 연산 자이 대단지라든지 옆에 일통 미라주라든지 거기 거주하시는 분들이 지금 다 연산역까지 도보로 이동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크게 불편하지 않으세요.
네. 네. 맞습니다. 도보 뭐 십 분 정도면 뭐 걸어도 되죠, 솔직히.
네, 네, 평지라서요.
평지인데. 산, 산도 아니고, 맞죠?
네. <laughs> 그냥 쭉 가시면 됩니다.
가, 강 있는 것도 아니고. 네. 맞습니다. 쭉 가면 되죠.
<laughs> 네.
주방이 이거 상당히 큰, 여기가 사십다섯 평입니까?
네, 사십오 평이랑 사십이 평이 있는데요. 사십 평대는 사십 평대 저희가 이렇게 보조 주방도 있어요.
아, 이것도 다 조합원들만 주는 거예요? 다 주는 거예요?
요건 평형대 정해져 있는 겁니다. 대신에 안에 저거는 네.
아, 이거는 조합원들한테만 주는 겁니까?
네, 지금 하시는 분들께는 무상으로 제공이 되시는 거죠.
쿡탑이 보조 주방도 있네요.
네. 그리고 여기 수전도 들어올 겁니다.
아, 그러면 이거 손빨래도 할 수 있어요?
네, 네. 왜냐면 세탁실 이쪽에 있기 때문에.
와, 근데 다용도실 크니까는 좋네, 맞죠?
네, 다용도실이 커서 네, 활용도가 조금 높으실 거고요. 주방 자체도 디귿, 주부님들 가장 좋아하는 구조죠. 디귿자 주방.
네, 제일 좋아하죠, 이 구조를.
네. <laughs> 디귿자 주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이 타입 같은 경우는 총 칠천만 원. 그게 몇 번에 나와서 되는 겁니까?
처음에 일 차 계약금 천만 원이고요.
천만 원.
그 다음에 이 차 계약금이 이제 사천만 원.
이 차 경금이 사천만 원.
사천만 원. 네.
그건 언제까지 내야 됩니까?
그거는 계약을 하시고, 그러니까 천만 원 납입을 하시고 업무 대행비까지 내시잖아요.
계약하시고
그 기간이 한 달.
이천만 원까지, 네, 한 달.
네. 한 달, 예.
삼천만 원이 한 달. 네네네.
그 완료 후에 사십오 일 이내.
사십오 일 이내. 그럼 또 사천만 원 더 내야 되면 결국은 두 달 십오 일이네요.
네. 네.
맞죠? 세 달은 안 되고.
네. 네.
그 안에 총 서른네 평이 오천, 이 타입은 칠천, 칠천만 원.
서른네 평은 오천만 원. 사십이 평, 사십오 평은 칠천만 원. 네.
두 달 반.
네.
맞죠?
네. 그렇게 진행이 되시면은 가능하시고, 내가 원하는 층수를 지정하실 수 있는 거는 계약금 천만 원으로 가능하세요.
네. 천만 원으로는 군 지정은 가능하다, 맞죠?
네. 네네.
네, 안방을 한번 살짝 볼까요, 먼저?
네. 저희가 안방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도 베란다도 있지만 창문도 있어요.
아, 창문도 있노, 베란다도 있네요.
네. 그래서 통 그렇죠.
그럼 이 구조면 환기는 잘 되겠네, 맞죠?
아무
그 안방이 또 상당히 크네요, 보니까.
평수가 크다 보니.
평수가 커서 방도 크고.
<laughs> 네. 그리고 다른 평수에 비해서 요새, 요즘 사십 평대가 판상형 구조가 잘 없고 대부분이 타워형 구조예요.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런 판상형 구조가 잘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연산자이 사십 평, 오십 평 사시는 분들이 많이들 오시거든요.
아, 많이 오셨어요?
왜냐하면 지금 십 년이 넘어, 넘은 아파트가 되어버려서 오시면 제일 첫 마디가 사십 평대 치고 굉장히 넓다라고 하세요.
네네네.
그 이유가 같은 사십 평이지만 구조가 달라서.
아, 구조가 서비스 면적이 넓다.
네.
그, 이, 공, 이 공간도 이렇게 또 따로 있네요. 욕실 앞에.
네, 넓, 예, 파우더룸이 있고요.
네.
사십 평대 같은 경우에는 부부 욕실, 안방 욕실 안에도 욕조가 있어요.
아, 욕조도 있습니까? 어, 맞네요. 아, 이, 이런 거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맞죠?
네.
샤워도 할 수 있고, 목욕도 할 수 있고.
반신욕도 하실 수가 있고.
그러니까 뭐 아기들 같이 있으면은 아기들 씻기면서 같이 씻을 수 있고.
그렇죠. 네. 그래서 보통 이렇게 어디 놀러 가시면, 여행 가시면 있는 욕실 구조이기 때문에 크게 잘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구조는 진짜 잘 나왔네요.
네.
조건은 저, 뭐 괜찮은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어, 지금 부산 시내에서 다른 일반 분양으로는 서른네 평도 요즘은 다 구억, 팔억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내 집 마련이 점점 더 힘들어지잖아요.
서른네 평 그렇죠.
근데 지역주택조합 같은 경우는 조건만 되신다면 충분히 선정하시면 유리하시는 부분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 그러니까 이게 사업이 계획적으로만 진행되면은 뭐 돈은 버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왜냐하면 또 저희가 일반적으로 지주가 많은 지역주택조합이 아니라 법인 일 인 지주, 이미 토지가 백 퍼센트 확정이 됐어요.
음. 일 인 지주라서 일단 계약되고 나면은 사업 진행이 빠를 수밖에 없고,
빠를 수밖에 없는 게 토지로 인한 사업이 뭐 좀 더디게 진행된다거나 그런 부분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조금 안심하고 빠른 사업 진행을 예상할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저희가 조합이 지금 저희가 조합 설립한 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이에요.
이천이십삼 십일월이면 작년 아닙니까?
인가를, 설립 인가를 받은 게 이제 진행을 하겠다고 인가받은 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이기 때문에 그 기간으로부터 일 년 안에 저희가 총회 조합을 설립을 못한다.
네네. 네. 네. 네.
그러면 기다리는 시간이 좀 많이 길어서 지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저희 약속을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때는 납입하신 금액을 뭐 원하시는 분들이 한해서 다 돌려드리는 안심보장 증서라는 것도 제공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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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런 것도 있어요.
네.
사업 진행이 제대로 안 되면은 돈도 돌려줍니까?
그래서 걱정하지 않고, 네. 회사 귀책 사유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조합이, 조합원 설립이 늦어지면 사업 진행 자체가 다 느려지는 건데 대부분의 조합은 사업 진행도 사업 진행될 때 토지가 느려진다거나 아니면 조합원 모집이 느려진다거나 그렇게 해서 계속 늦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저희는 토지는 백 퍼센트 확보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조합원만 모집하면 돼요.
네네네. 네, 그런 걱정 없다.
근데 그게 만약에 조금 느리게 된다, 흐지부지 조금 더디게 된다, 그럴 경우에 어, 나는 이런 조건이면 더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기다렸다 하시면 되고요.
네. 네. 네.
그게 아니라 어, 나는 더 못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납입하신 금액,
나는 못 기다리겠다. 어. 그분들에 한해서만 또 별도로.
네, 그 증서까지 나가는데 사실은 조금 더 기다리시더라도 <laughs> 이런 혜택 가져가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신 거죠.
지금 분위기는 뭐 좀 빨리 될 것 같죠?
네.
조합원들 모집이 빠릅니까?
왜냐면 저희가 일 차 모집할 때도 실질적으로 한 달 안에
네.
끝났잖아요, 맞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소문이, 입소문이 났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문의가 오고 계시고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네. 예. 여기 보려면 몇 시까지 와야 됩니까?
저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고요.
네.
여섯 시에 마감을 하기 때문에 늦어도 다섯 시 반까지만 입장하시면 돼요.
그러면 다섯 시 반이면 못 봅니까?
아, 보실 수 있습니다. 저한테 미리.
아, 방문예약 하면요?
네. 방문예약하면 제가 기다렸다가 해드릴 수 있는데 방문예약 없이 오시게 되면 모델하우스 문을 닫습니다.
아, 예, 예, 예. 네. 문을 다 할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네.
맞죠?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금치현 실장님 건강 오늘 채워드리고 돈도 많이 벌게 해주십시오.
채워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